And saw your hand there waiting for mine, like the stars that all align.
자, 핵펠레TV 16강 초청전 B조 풀리그의 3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경운 선수와 김병권 선수의 경기 시작해보죠. 챔피언십에서도 라부가 적용이 되나? 아마 대회 서버로 진행을 할 거라서 라이브 부스트는 적용이 안 될 겁니다. 아, 되려나? 아직 그거는 확실히 모르겠네요. 바나나 클롬님. 자, 왼쪽 이치 센세이션 전경운 선수 현재 마이너스 3점이거든요. 1특실 너무 좋지 않은 상태로 출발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 무실점으로 반드시 득점을 기록하면서 승리를 따내야 되겠고요. 공격적인 축구의 4-3-3을 이번 경기에서는 확실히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최근에 이 전경운 선수가 커피숍을 차리면서 연습을 많이 못했거든요. 확실히 이 연습량이 많은 정세현 선수를 상대로 고전했던 1경기를 빨리 잊고 이번 경기에 집중하는 모습이 필요하겠고요. 역시나 4-3-3 비슷해 보이지만 약간 다른, 여기는 이제 CAM으로 놨고 전경운 선수는, 김병권 선수는 LAM, 게다가 3명의 선수는 좀 더 촘촘하게 배치했거든요. 같은 4-3-3이지만 플레이 방식은 살짝 달라 보이는 양 선수의 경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밤경기 맑음 완성이 됐고요. 유니폼 선택 끝났네요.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제 방송국 팔로잉 인증한 스크린샷 찍으셔서 저 주소로 가셔서 인증샷과 함께 글을 올려주시면 이벤트에 자동 참여가 되고요. 추첨을 통해서 발렌시아 구단에 들어가고 있는 리미티드 에디션 헤드셋을 추첨을 통해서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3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병권, 전경운 두 명의 선수의 경기가 되겠고요. 자, 1패 전경운, 그리고 1무의 김병권 선수의 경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경기는 무승부, 이 전경기 정세현과 전경운 선수의 경기는 3대0으로 정세현 선수가 이겼어요. 자, 왼쪽에 하얀색 유니폼이 전경운, 오른쪽에 바르셀로나 노란색 유니폼이 김병권 선수입니다. 자, 스쿱턴하고 있는 김병권, 위쪽 쪽 게리 네빌. 여전히 양 선수 4-3-3인데 4-3-3에서 변형 포메이션이 가장 많이 일어나잖아요. 이 양 선수는 전방적에 있는 3톱을 최대한 촘촘하게 배치하고 있는데요. 자, 크로스했지만 다시 한번 후이코스타. 위쪽 쪽 게리 네빌.
자, 상당히 공격적인 김병권. 이 공격 실패하면 바로 역습 갈 수 있습니다. 공격 셋, 수비 셋. 요런 상황이 사실 제일 무섭거든요. 하지만 퍼스트 터치 심리전 지금 잘 이겨내면서 김병권 선수가 잘 막아냈네요. 요런 것도 상당히 중요하죠. 역습 맞았을 때 골키퍼 롱스로로 우리 상대방 공격수에게 들어왔을 때 이 퍼스트 터치 심리전. 그 퍼스트 터치 심리전에서 한 번에 막아내느냐 못 막아내느냐가 상대방의 역습을 막아낼 수 있느냐 없느냐로 바로 이어집니다. 지금 좀 실수가 나왔죠. 전경운 선수의 손이 아직까지 안 풀려있는 것 같네요. 김병권 올라오죠. 김병권! 다비드 루이스! 하지만 잘 막아내고 있는 전경운 선수입니다. 롱패스 빌드업 좋죠. 빠른 역습 브라이언 라우드로프 치고 뜁니다. 치고 뜁니다. 아, 지금은 약간 욕심 부렸네요. 자, 브라이언 라우드로프는 저런 매력적인 모습이 있어서 사랑을 많이 받고 있죠. 자, 전경운의 하지가 롭슨 좋은 패스가 들어갑니다. 창의적인 롱패스 올라오고 호날두의 머리로 갔다면 바로 골까지 기록이 됐을 텐데 아쉬운 찬스. 코너킥 호날두! 하지만 벗어났고요. 김병권 역습 갑니다. 4-3-3 마르세로 룰렛 완벽하게 제꼈죠. 크레스포 버티나요? 버티나요? 크레스포 버티나요? 크레스포 골! 야, 이거는 크레스포의 장점을 너무 잘 살렸네요, 김병권. 그리고 양발의 크레스포. 지금은 베켄바우어와 몸싸움 경합이 일어날 수 있는 직선 방향이 아니라 약간 사선으로 뛰는, 터치를 하는 순간에 살짝 왼쪽 방향으로 방향키를 입력하면서 그 볼을 치면서 그 몸싸움을 피해갈 수 있을 만한 경로를 선택한 컨트롤이 너무 좋았네요. 김병권 선수의 컨트롤이 빛났던 첫 번째 골 장면이 나왔습니다. 자, 하지만 전경운 브라이언 라우드로프의 드래그백 잘 들어갔고 사이드 스텝 돌아서면서, 하지만 김병권의 전방 압박이 아주 효과적으로 잘 들어가고 있는 상황. 그리고 역습 상황에서의 패스 정확도가 상당히 좋은 김병권 선수인데요. 자, 점유율은 한 6대4로 김병권 선수가 앞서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전경운 골이 필요합니다. 골이. 마스거리 골이 하나 나와야 그 뒤부터 뭔가 쫙쫙쫙 골이 이어서 나올 수 있거든요. 브라이언 롭스 위쪽 지역 라우드로프가 크레스포에게 찍어주고 하지 다시 한번 전경운. 아, 하지만 포그바가 막아냅니다. 공격적으로 나갔기 때문에 뒷공간 많이 열리고 있는 전경운 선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멈췄다가 크로스 각도 만들고 있는 라보나 페이크, 레인보우 플릭 떨궈지고 크레스포 다시 한번 후이코스타 막아내고 있는 전경운의 반대사르. 야, 이거 진짜 약간의 우리 따라주면서 추가골 나올 수 있었고 세컨 볼 또한 후이코스타에게 떨어지면서 발리 시도했었는데 키퍼의 선방으로 위기를 모면하고 있네요. 전경운! 실점 또 할 뻔했습니다. 김병권의 플레이는 확실히 날이 좀 섰고요.
전경운 선수가 요즘 이제 커피집 사장이 되면서 연습을 많이 못하다 보니까 연습량이 좀 떨어져서 최근에 스쿼드 보완이나 이런 것도 많이 못했을 거예요. 옛날에는 이 스쿼드를 조합하고 볶고 여러가지를 막 테스트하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 원두를 뭘 섞어야 되고 뭘 볶아야 되고 어떤 원두가 제일 1등급이고 S급인지 요런 것들이 연구하다 보니까 스쿼드 상에 약간의 올드함이 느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사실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반면 김병건 선수는 정말 날카로운 공격력으로 전반전 마무리를 지었고, 그래도 전경운 선수 입장에서 다행인 건 요게 추가적인 실점을 더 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근데 다행히 키퍼의 선방 이런 것들로 1대0으로 마무리 지은 것이 지금은 괜찮았습니다. 자, 앞쪽 지역 롭슨, 전경운! 아, 여기서 다시 한번 팬브레이크 올려주고요. 호날두! 이것도 벗어나네요. 아, 이거 오프사이드 깃발 안 올라왔었거든요. 옆에서 포그바가 저 화려한 헤어로 방해해준 게, 와, 지금 거의 포그바 저 헤어 색깔이랑 이런 거는 레이저 공격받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 포그바의 방해가 호날두의 정확한 헤딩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자, 하지만 전경운 선수 흐름을 탈만하고요. 김병건 선수는 슈팅수가 4대1로 앞서고 있는 상황. 전방지역 브라이언 롭스, 어윈과의 대결, 같은 맨유 ambassador의 대결, 롭슨이 이겨내면서 크로스! 하지만 이번에는 잘 막아내고 있는 전경운 선수입니다. 자, 코너킥 찬스 김병건 올려주죠. 어? 어? 야, 이것도 약간 미스가 나오면서 다비드 루이스에게 실점을 할 만한 상황이었었고요. 다행히 그 앞에는 비디치가 있었기 때문에 헤딩이 비디치 머리 맞고 코너킥 찬스로 이어졌습니다. 자, 김병건 득점해야죠. 올라오고요. 자, 여기서도 전경운 선수 살짝 불안합니다. 불안해요. 자, 하지만 베켄바우어가 그 불안감을 일단 해소시켜준 데 성공했고, 가랑이 사이로 볼을 흘리면서 CAS 라브라 페이크까지 아랫지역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멀리 가죠. 하지만 너무 길게 가는 바람에 체력이 없었던 브라이언 라우드럽이 볼을 살려내지 못합니다. 강도하스님 어서오세요. 자, 이 전경운 선수가 약간 운이 진짜 안 따라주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번 경기에서 많은 득점 찬스가, 몇 번의 득점 찬스가 있었었는데 그것이 골로 이어지지 않고 있고, 반면 김병건 선수는 수비와 공격 간의 간격을 상당히 촘촘하게 배치를 하면서 이렇게 볼이 끊겨도 바로 압박을 미드필더 지역에서부터 넣을 수 있는 상황을 마련하면서 안정적인 축구를 구사했고요.
전경운의 브라이언 라우드롭 발리슛 미스가 납니다. 여기서 1대1 됐으면은 전경운 선수가 그래도 좀 희망을 가질 텐데, 만약 전경운 선수 여기서 2패 기록하면, 게다가 득점이 없는 상태에 2패를 기록한다는 건 거의 사실상 탈락이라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김병건 슛페인팅 이후에 레인보우 플릭까지 보여줬지만 반데사르가 이번엔 막아냅니다. 자, 포그바 헤딩. 포그바는 진짜 다방면으로 활용이 잘 되고 있는 전천후 미드필더인데요. 자, 전경운 선수 위쪽 쪽 슈케르가 후이코스타, 김병건 아래쪽 호날두. 호날두 위쪽 지역 좋은 패스가 이어집니다. 자, 저런 A패스를 통한 빌드업들. 이것도 슈케르! 하지만 반데사르가 막아내고 있는 전경운. 자, 어쨌든 자력으로 올라가는 게 좀 힘들 수 있다면 무승부라도 기록해놓고 전경운 선수는 상황을 봐야 되는데, 자, 지금까지도 수세에 몰리고 있습니다. 전경운. 크레스포 반데사르 막아냈고요. 전경운의 롱스로인 김병권이 막아내면서 전광판의 시간은 88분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전경운 이거 골 기록해야 되거든요. 백 샷 좋았죠. 호날두 후다닥 포그바의 대결. 위쪽 지역 라우드루프 백 샷 라우드루프 아래지역 시간은 멈췄고요. 추가시간 3분. 하지만 볼 끊기면서 이 마지막 공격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김병건의 노마크 찬스네요. 크레스포가 마무리 짓는 쐐기골 전경운에게 내리꽂습니다. 자, 크레스포가 두 골의 주인공이 되면서 이번 경기에 주인공이 확실히 되고 있는 상황을 함께 목격하고 계시고요. 2대0으로 경기 마무리됩니다. 김병건 선수와 전경운 선수 상대로 2대0의 승리를 따냈네요.